안녕하십니까. 창원중고차TV 차돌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제네시스 G80 RG3 2.5 터보 사륜 차량입니다. 2020년 06월 등록에 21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73,335km 주행하였으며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차량 옵션 사항입니다. 20인치 휠과 피넬리 타이어 있고요. 빌트인 cam 보조 배터리 70만원, popular 패키지 510만원, 파노라마 선루프 140만원, 렉스콘 사운드 시스템 140만원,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2 150만원, convenience 패키지 120만원 하여 출고 가격 무려 7,350만원입니다. 이 차량 판매가는 4,880만원입니다. 차량 외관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20인치 휠 장착하여 휠 4짝 모두 아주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타이어는 피넬리 타이어 tread는 약 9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차량 외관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한 편입니다. 앞좌석 렉스콘 사운드 시스템 있는 모습이고요. 에르고 모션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선 이탈 방지 센서, 차로 유지 장치 센서, 주차 보조 센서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에 빌트인 cam 작동하는 모습입니다. Around view 모니터 시연 모습이고요. 12.5인치 클러스터 계기판에는 좌우측방 모니터 있는 모습이고요. 전방주시 경고 센서 HUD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보겠습니다. 뒷좌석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고 잔기스 없이 깔끔해 보입니다. 햇빛 가리개 있는 모습 보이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어 아주 넓고 개방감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실내가 아주 환하게 보이는 모습이고요. 뒷좌석도 공조 에어컨이 있어 아주 편리합니다. 엔진룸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 소음 또한 조용하고 특이사항 전혀 없는 아주 깨끗해 보입니다. 트렁크 뒷모습입니다.
트렁크 하부에 타이어 공기압 보관 모습이고요. 그 아래에 있는 고용량 배터리 AGM 있는 모습입니다. 인산철 보조 배터리도 보이고요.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에 옵션이 아주 많은 차량으로 AS 기간도 아주 남아있기 때문에 고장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언제든 문의 주시면 성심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